자격증 여섯 개 다 땄고요. 열다섯 개 정도의 대회는 꾸준히 나갔었을 거예요. 꿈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그래도 요리를 오래 했다 보니까 어, 일단 제과제빵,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자격증 여섯 개 일단 다 땄고요. 그다음에 이천십오 년도부터 대회를 나가기 시작해서 어, 작년까지, 그러니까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대회를 쭉 나갔었으니까 아마 열다섯 개 정도의 대회는 꾸준히 나갔었을 거예요. 그만큼 입상한 뭐 경험이나 아니면은 뭐 대회장에 가서 뭐 실수를 했다던가 뭐 이런 게 아무래도 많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질문하고 싶은 게 있다면 네, 뭐든지 물어봐 주시면 일단 대답은 성심성의껏 잘 해드릴게요.
그럼 왜 대회를 나가야 되는지, 왜 나가려고 결심했는지 그런 거에.
어, 일단은 아무래도 뭐 각자 꿈꾸고 있는 미래가 다르기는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릴 때 레스토랑이나 호텔 같은 거에 대한 좀 꿈이 있어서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학원을 다니면서부터는 이제 기본기인 자격증 메뉴를 먼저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와 별개로 이제 요리 대회를 나가면서 그런 제 꿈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대회를 나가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대회 나갔던 것들이 나중에 어떤 거에 도움이 됐어?
일단 대회 나가면서 사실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메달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메달도 그만큼 나중에 스펙이 되고 중요한 거기는 하지만 메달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대회에 나가면서 진짜 배울 게 많거든요. 물론 대회를 처음 나가고 뭐 많이 안 나가보고 이러면은 처음에는 잘 모를 수 있어요. 어떤 점에서 부족했고 이런 거를 잘 돌아보지 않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 근데 나중에 돼서 지금 와서 좀 생각을 해보는 거면은 그 맨 처음에 했을 때부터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요리를 잘하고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내가 정리를 얼마, 얼마나 잘 하면서 했는가, 위생적으로 했는가, 아니면 뭐 식재료에 대해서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리 기술이나 이런 거보다는 정말 뒤돌아봤을 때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정말 나중에 많은, 많은 도움이 돼요. 일을 하러 갔을 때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메달에 연연하지 말고 좀 그냥 평상시 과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질문 아무도 없, 없으세요?
질문 혹시 있어?
제일 높이 받은 거.
어, 일단은 대상이 아마 제일 높게 받은 거일 거예요. 뭐 상은 정리를 해오긴 했는데 대상 하나랑 장관상 하나, 그리고 이제 챔피언, 그다음에 금메달 여덟 개, 은메달 네 개, 동메달 두 개를 받았더라고요, 지금까지. 아무래도 대회 준비하면서 이렇게 배우는 게 좀 업장에 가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격증 메뉴도 물론 그렇겠지만 대회하면서 위생이나 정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꼼꼼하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게 그 업장을 갔을 때 요리를 잘하고 못하는 걸로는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정리를 잘하고 아니면은 성실하게 하던가 그러면은 되게 저를 좋게 봐주시고 저한테 더 많은 거를 이제 해주시는, 제가 열심히 한 만큼 그만큼 돌아오는 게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업장에 갔을 때 제일 많이 도움이 되고 배우는 것 같아요. 아무, 아무거나 아무거나 질문해도 되니까.
지금 일하시는 업장이 어디예요?
네, 지금은 백수예요.
아, 너무하네.
지금 지금은 백수. 요리사라는 직업의 정, 정점이요?
장점이랑 단점이랑.
장단점. 일단 지금까지 제가 요리를 하면서 느낀 거는 진짜 현실, 현실적으로 얘기하면은 그냥 아무 꿈 없이 공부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기술이라도 배워서, 솔직히 요리 배워두면은 직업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내가 나중에 가정을 가졌을 때 우리 가족한테 요리를 해줄 수 있고 언제든지 한 번쯤은 써먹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배워서 나쁠 건 없잖아요, 요리가. 뭐 언젠가는 쓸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다른 진로를 가더라도 요리는 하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은 만약에 요리라는 길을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육체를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힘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불도 쓰고 칼도 쓰고 뭐 제과제빵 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오븐이나 이런 것도 쓰잖아요. 그래서 좀 다치게 되는 거, 그런 위험면에서 그런.